안녕하세요. 에스더정입니다. 오늘은 존스크릭에 나와 있습니다. 이 집을 보여드리는 목적은 이 집은 안방이 아래에 있고 또 secondary 안방을 2층에 만들 수 있는 좀 특이한 디자인입니다. 그리고 이 집은 이제 내일이면 closing할 집인데 오늘 이 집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입구에서 들어오면서 첫 번째 왼쪽 방이 dining room입니다. 부엌으로 연결되는 곳으로 오른쪽엔 팬트리가 있고 왼쪽에도 둘레 팬트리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부엌은 이 동네에서도 제일 큰 island를 가지고 있고 또 island 색깔이 요즘 다시 많이들 좋아하는 natural tone 나무 stain으로 된 나무 island입니다. Backsplash 색깔과 island 색깔이 잘 조화를 이루고 있어서 참 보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는 곳은 세탁장인데 타일이 부드럽고 색깔이 예쁘죠? 아래층에 있는 안방입니다. 안방 화장실 owner suite입니다. 안방 옷장입니다. 안방에서 나오면 오른쪽 sunroom이 보이고 two-story family room 탁 트이고 굉장히 밝고 좋지요. 그리고 이 집은 특히 경치가 좋은 것 같네요. 네, 2층으로 올라가 보실까요?
2층으로 올라오시면 바로 오른쪽에 아주 큰 사이즈의 로프트가 있습니다. 다용도로 쓸 수 있는 아주 좋은 공간인데요. 또 1층까지 two story에 바깥에도 보이고 아래층도 보이니까 굉장히 좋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는 secondary bedroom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. 옷장 속에 숨어있는 창고가 거의 방 하나 사이즈인데 지하실에 없는 집들은 이런 공간이 있으면 너무 편리하고 좋습니다. 그리고 이 지금 보이는 게 Jack and Jill 방 두 개 사이에 있는 화장실입니다. 지금 보시는 방이 네 번째 방인데요. 이 방은 사이즈가 master bedroom 사이즈입니다. 15,000불이면 2층에도 안방을 또 하나 만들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라서 소개하고 싶었습니다. 집이 참 예쁘죠? 그리고 굉장히 밝죠? 제가 몇 가지 손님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몇 가지 포인트가 있어요. 지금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오픈 레일이 막혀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빌더한테 통사정을 해서 이렇게 오픈시켰습니다. 얼마나 오픈되니까 예쁜지 제가 봐도 너무 좋고요. 이 집은 모든 색깔 하나하나 타일 모든 거를 손님과 제가 같이 도왔습니다. 그래서 아주 만족하게 나온 집이에요. 색상도 지금 벽 색깔들 굉장히 예쁘죠? 요즘 유행에 맞춰서 도와드렸습니다. 그리고 만족했고 또 이 디자인을 더 이상은 볼 수가 없어요. 저놓고 파는 게 없기 때문에 이 집은 사이즈가 한 3,500 플러스가 되고요. 가격은 밀리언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언제나 가격이 변하기 때문에 정확한 가격은 드릴 수가 없네요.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